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올바른 자녀교육, 오늘이 어린이 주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정해보겠습니다. 그 자녀 교육에 관심이 많은 한 사람이 그 콜리지 목사님을 찾아와 가지고 자녀 교육에 대해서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그 방문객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저는 어린아이들이 자유롭고 그냥 행동하고 생각하도록 그냥 버려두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그들이 스스로 결심을 하고 선천적으로 지니고 있는 잠재력을 완전히 키워나가는 유일한 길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냥 방치해둬도 된다 이러죠. 그러니까 그 말을 듣던 콜리지 목사님이 아, 잠깐 하면서 말을 중단시킨 다음에 우리 잠깐 밖에 정원에 가서 좀 얘기 좀 합시다. 그러고 방문객을 정원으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방문객이 정원을 한 바퀴 이렇게 둘러보고는 깜짝 놀랐어요. 아니, 왜 여기는 잡초들밖에 없습니까? 정원의 꽃은 하나도 없고 잡초만 있는 경우는 처음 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얘기했어요. 여기도 예전에는 꽃들로 가득했었죠. 그러나 몇 해 전부터는 손질도 안 하고 일부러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꽃들이 스스로 자라고 싶은 대로 내버려 두고 정원에 어떤 꼴이 되는가 한번 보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꽃은 다 죽어버리고 잡초만 무성한 정원이 됐습니다.
음.
아이들도 꽃과 같습니다.
음.
신경을 쓰지 않고 그냥 무성의하게 아이를 방치한다면 잡초만 무성하고 정원의 꽃과 같이 피지도 못하고 시들어버립니다. 아이들에게 교육과 훈육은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들을 방치하는 순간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더라는 거예요.
네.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아이들을 그냥 방치하다가 자녀 교육에 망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엘리 제사장 있잖아요. 그 엘리 제사장은 요새 말하면 유명한 목사님이에요. 근데 어떻게 목사님 아들이 제일 타락을 해버려가지고 망했어요. 그래서 심판받아가지고 다 망했잖아요. 다 죽었어요. 이 자녀교육이 이렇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은 올바른 자녀교육은 무엇이냐 한번 알아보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올바른 자녀교육은 어릴 때부터 성경으로 가르쳐야 됩니다.
아멘.
그 미국의 볼티모어에 빈민굴이 있어요. 거기는 아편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들 이렇게 모여 사는 곳입니다. 그런 부모 밑에서 사는 아이들은 어떻게 될 것이냐 하면서 어느 사회학자가 관심을 두고 그 아이들이 자라나서 25년 후에는 어떻게 되는가를 연구를 했어요. 많은 어린이들이 성장해서 틀림없이 감옥도 가고 불량배가 되고 범죄자가 되고 뭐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예상을 했죠. 근데 뜻밖의 180명 중에서 176명이나 감옥 안 간 거예요. 그리고 다들 학교 선생도 되고 목사도 되고 학자도 되고 또 뭐 과학자도 되고 그런 거예요. 아, 놀랍잖아요. 어우, 이게 어떻게 이렇게 가능한가 하고 또 조사를 했더니 그들을 위해서 희생한 한 여인이 있었어요. 이제 그분이 할머니가 됐는데 그 여인이 어떤 기자가 찾아와 그 비결을 물어봤더니 이 여자가 이렇게 말했어요. 단지 나는 이 아이들을 위해 주일학교를 열어서 성경 말씀을 가르치고 사랑했을 뿐입니다.
음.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막 불우한 환경에서도 주일학교를 열어서 맨날 그 애들을 붙잡아 놓고 성경 말씀을 가르친 거예요. 그러니까 걔들이 그 주일학교 성경 말씀으로 자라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사회인이 된 거예요.
아멘.
그 어떤 신사 한 분이 주일학 교회를 가던 중에 길거리에서 막 놀고 있는 어린이들을 4명을 교회로 데려와가지고 성경반을 조직해서 그들을 정성으로 가르치기 시작했어요. 그 이 애들이 그 가르친 대로 믿음대로 잘 자라가지고 이제 어른이 됐는데 이 노인이 1932년 은퇴가 할 때가 됐고 생일도 돼서 파티를 여는데 축하의 메시지가 네 통이 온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한테 왔냐면 한 통은 중국 선교사에서 오고 또 한 통은 연방은행 총재에서 오고 또 하나는 후보 대통령의 비서가 오고 또 하나는 후보 대통령이 네 통의 메시지가 온 거예요.
음.
그 어린이들을 길거리 노는 애들을 불러다가 그 네 명을 가르친 거예요.
음.
그들이 그렇게 대통령 되고 비서장 되고 은행 총재가 되고 이렇게 훌륭하게 된 거예요.
아멘.
참 이렇게 성경학교, 성경을 공부, 어릴 때 성경 공부하니까 그렇게 어마어마한 일들이 그 오하이오주의 작은 농촌, 이름 없는 그 교회 주일학교에서 성경 공부한 그것이 그렇게 위대한, 예? 미국의 위대한 지도자들을 만들었다는 거죠. 이 성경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 영국 런던에 있는 대영 박물관에는 아주 강철같이 단단한 돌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는 작은 새들이 발자국이 막 찍혀 있대요.
그 단단한 돌에 언젠간 전에 옛날에는 작은 새가 디뎌도 발자국이 날 만큼 물렁물렁했다는 뜻입니다. 그토록 물렁물렁했던 것이 오랫동안 세월이 흐르니까 아주 이렇게 쇠처럼 단단히 굳어져 가지고 이건 코끼리가 밟아도 끄떡 않는 거예요. 그렇게 단단하게. 이것은 뭐냐면 어린이나 청소년들은 어릴 때 그 마음에 이렇게 굳어지기 전에는 물렁물렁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것도 다 찍힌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어릴 때 교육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것이 변하기 전에 그럴 때 마땅히 성경을 심어주라는 거예요.
주여. 아멘.
그러면 그 성경이 그 마음에 찍히면 걔는 틀림없이 아주 위대한, 응? 올바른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잠언서 22장 6절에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온전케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아멘. 아멘.
두 번째로 올바른 자녀교육은 자녀를 사랑으로 관심으로 소중히 여겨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제자들이요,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막 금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 그 당시 경시했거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교인들이요, 주일학교 묻지도 않아요. <laughs> 교인이 얼마나 됩니까? 교인 수를 물어. 어른만 문단 말이죠. 애들은 치지도 않아. 그때나 오늘나 애들을 이렇게 천하게 여기는 거예요. 근데 이것은 좋지 않은 것입니다. 아이들을 소중히 여기라는 거예요.
아멘.
애들을 경시 여기지 말고 애들을 내 소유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생활이 어려우면 막 애들을 막 학대하고, 요새 뉴스 보니까 막 애들을 막, 자기가 죽으면 자기 죽지 <laughs> 같이 죽어. 그것은 큰 죄입니다.
음.
그건 안 돼요.
음.
아이들은요, 내가 낳긴 했어도 내 소유가 아니에요.
아멘.
자녀는 소유가 아닙니다. 내 자식이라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건 잘못이에요.
주여.
내가 내 자식 내 마음대로 한다, 이거 아니에요.
음.
하나님께서 부모를 통해서 이 땅에 자녀를 주셨지만 부모 소유는 아니고 부모는 양육권만 있지 소유권 없다는 거예요.
음.
자식은 그러니까 내 소유가 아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 소유예요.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돼요.
아멘.
<clears throat> 그 옛날 어른들은 그 자녀를 많이 낳으면서도 하나하나 부모 손길로 길렀어요.
근데 오늘날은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그냥 학원에 보내. 컴퓨터 학원, 피아노 학원, 뭐, 어? 그냥 학원, 컴퓨터 학원, 뭐, 태권도 학원. 그러니까 부모가 뭐 손대지 않아. 다 알아서 하는 돈만 주면 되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태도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르치니까 애들이 자기만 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기심만 알고 남을 배려할 줄도 모르고 공동체 정신이 희박하더라는 거예요. 돈 가지고 학원만 보내면 되는 걸로 생각을 하면 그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따뜻한 그 부모의 따뜻한 손길을 자녀들한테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랑이 없는 교육은 죽은 교육이다. 우리는 그러한 교육은 변화가 없습니다. 그 심리학자 할로우라는 분이 <clears throat> 실험 중에 재미있는 것을 실험했어요. 두 마리의 원숭이 모형을 하나는 철사로 만들어서 원숭이 모양을 이렇게 해놓고 하나는 따뜻한 헝겊으로 원숭이 모형을 만들어 놓고 새끼 원숭이들을 이제 철사 원숭이 모형에다는 젖병을 갖다 달아놨어요. 젖병. 그렇게 보니까 새끼 원숭이들이 젖병이 있으니까 젖병으로 갈 것이다. 철사 그 원숭이 모형을 글로 갈 것이다 했는데 천만에 글로는 아무도 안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냐? 헝겊으로 부드럽고 따뜻한 그 모형으로 가더라는 거예요. 원숭이 새끼들이 다. 그러니까 먹을 때는 할 수 없이 거기 있는 그 우유병을 자기한테 끌어들여서 몸은 헝겊에 있고 그 우유만 거기서 마시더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학자들이 아, 먹이로 해서 부모 관계 이렇게 정이 든 게 아니라 따뜻한 체온이다. 이렇게 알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자녀들은 뭐 먹을 거 줬다고 그래서 부모가 아니라 따뜻하게 이렇게 감싸주고 피부 접촉. 그래서 그 미국 사람들이 우리 6.25 때 우리나라 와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막 애기를 업고 다니는 거 보고 감탄했대요. 저렇게 애기가 막 업어서 막 그냥 엄마 매달려 다니는데 야, 저게 참이다. 그러고 부모를 막 집에다 모시고 이렇게 하는 거 보고 야, 저거 진짜다. 아주 감탄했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미국은 그냥 혼자 재우잖아요. 그냥 빠이빠이 하면 잘 혼자 자. <laughs> 이렇게 봐도 썰렁하죠. 근데 우리는 나라 사람들 이렇게 접촉한다는 거죠. 그것 때문에 아주 그냥 소속감이 강해지고 노인네까지 이렇게 섬기는 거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 2차 세계대전 후에 그 패전했던 이탈리아 시칠리 섬에 그 산을 가운데 두고 한쪽 보육원하고 한쪽 두 고아원이 이렇게 경계 이렇게 이웃에 있었어요. 근데 한 곳은 연합군에서 계속 원조가 되는 결연이 된 그런 시설도 좋고 음식도 좋은 음식으로 배달했던 그러한 좋은 고아원이었고, 그 반대쪽은 아우 그냥 바람도 막지 못할 만큼 막 열악하고 먹을 것도 별 수 없고 아주 어려웠대요. 근데 놀라운 게 그렇게 잘 먹고 시설 좋은 아이들이 더 많이 죽더래요. 60%나 더 죽어. 깜짝 놀랐죠요. 그래 그 원인을 알아봤더니요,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어요. 이쪽 열악한 막 바람도 들어오고 막 먹을 것도 거기에 그 전쟁 중에 세 아이를 잃은 어떤 실성한 여인이 온 거예요. 찾아온 거예요. 그래갖고 그 여자가 그 수용소의 고아들을 자기 아들, 딸로 착각을 한 거예요. 이 여자가. 그래가지고서 그곳에서 모두 자기 자식으로 착각해서 번갈아 가며 안아주고 번갈아 업어주고 막 그렇게 해서 키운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그 계기로 이쪽에 열악하지만은 죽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잘 먹고 시설이 좋았으나 많이 죽더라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 계기로 서양에서는요, 이렇게 영양 주는 거 외에 어머니 품에서 배어나오는 따스한 온기로 애들을 감쌀 수 있는 그러한 어머니를 꼭 걷다 두게끔 그렇게 법으로 바뀌었답니다. 그게 대모라고 하는데 필수 불가로 그렇게 꼭 아이를 먹여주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품어주는 아이가 어머니가 있게끔 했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이럴 때 우리 어린이들은 이렇게, 야, 너 예수님도 어린애들 있잖아. 우리 와서 응? 이런 애들이 정말 천국에 큰 자라고 하면서 막 그 안수해 주면서 응? 또 응? 품에 안아주고 그냥 축복해 주셨어요.
아멘.
그 당시는 어린아이들은 치지도 않았는데 예수님은 그 당시에 파격적인 거예요. 애들을 안아서 안수해 주면서 이렇게 격려해 주고 한 것은 그 당시는 정말 파격적인 일이었어요. 힘든 광경이에요. 그렇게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 그렇게 해야 돼요.
아멘.
그래가지고 늘 애들을 야, 야, 이렇게 아, 너 참 최고다. 너 지혜롭다. 너 능능하다. 너 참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 될 거다. 너 참 큰 학자가 될 거다. 이렇게 자꾸 응? 복을 빌어주고 격려를 해주라는 거죠.
아멘.
이렇게 요새 그 옛날 어린애들 이렇게 아유 착하다 하고 머리 쓰다듬어 주면 괜찮았거든요. 근데 요새 그러면 아 이거 고소해.
아, 이거 애들 손잡아. 아, 왜 손잡냐고. 근데요, 이거 성경 반대예요, 반대. 성경은 그렇게 말 안 해요. 성경은 여기 애들 뭐 잘못하면 뭐 때리면 어이 저 사람 폭행했다고 이거 막 경찰서가 신고하잖아요. 이거 성경은 절대 안 그래요. 애들을 때려라는 거예요, 성경은. 아니, 그 나중에 얘기하겠죠. 걔들을 손댈 수가 없어. 근데 이런 애들을 터치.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교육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 자식인 만큼 터치를 해줘요. 너희 자식 하지 말고 내 자식 터치해주면 그게 굉장히 훌륭한 교육입니다.
아멘.
어느 교회 문간방에 사는 그 육남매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그 자녀들에게 박사야 박사야라고 하더라고요. 자기 자녀들 이름 부를 때 박사야 박사야. 그랬는데 그 육남매가 다 박수 교수 다 됐대요. <laughs> 이게 믿거나 말거나인데 맨날 박사야 박사야니까 그 애들이 다 육남매가 박사 교수 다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부모가 관심으로 다 이렇게 품어준 거, 사랑하는 거. 세 번째로 올바른 자녀교육은 행동으로 모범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주여.
어떤 중학생이 담배를 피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이렇게 보니까 깜짝 놀랐지. 큰 충격을 아버지가. 근데 아버지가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그냥 한 달이 지나고 어느 날 아들을 불러서 너 담배를 끊어라고 타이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이상하거든. 아, 왜 그때 담배 필 때는 말 안 하더니 한 달 지난 다음에 얘기합니까? 하고 왜 그럽니까? 하고 물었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대답을 하더래요. 야, 너도 알다시피 내가 담배를 즐겨 피우잖니. 근데 어떻게 너만 담배 끊고 내가 피고 있으면 되겠냐? 나도 끊느라고 한 달간 걸렸다. 이제 지금 내가 끊었다. 그러니까 너도 끊어라. 아, 이러더라는 거예요. 그 애가 안 끊을 수 없죠, 그건. 그게 교육이라는 거죠. 그 어느 인도에요. 한 어머니가 아들을 데리고 간디 선생한테 찾아가세요. 아, 간디 선생님, 내 아이가 사탕을 이렇게 좋아해서 이빨이 다 썩어요. 우리가 아무리 타일러 소용없으니 선생님이 말하면 들을 것입니다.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아, 그랬어요. 그러니까 간디가 이렇게 보더니, 예, 한 달 후에 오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나 하고서 한 달 후에 갔더니 또 이렇게 보더니, 아, 다시 한 달 후에 또 오라고 하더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 이유는 모르죠. 그래도 한 달 또 가서 두 달째 갔죠. 갔더니 그때 아이를 붙잡고, 얘야, 지금부터 사탕 먹지 마라. 그러니까 아이가 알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년 어머니가 궁금하죠. 아유 선생님, 그 말씀 딱 한마디 하는데 왜 2달씩이나 걸렸어요? 그러니까 간디가 하는 소리가, 나도 실은 사탕을 너무 좋아합니다. 그럼 내가 어떻게 아이를 보고 사탕 먹지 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나도 사탕 끊는데 2달 걸렸습니다. 아, 그러더라는 거예요. 예, 자녀들은 부모가 말하는 대로 하지 않고 행하는 대로 한다는 거죠.
음.
말은 쉽지만 그게 교육은 잘 안 되는 거예요. 실천하면, 모범적 행동을 하면 자녀들이 그걸 보고 눈으로 보고 따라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말보다는 실천을 해라. 그러니까 애들 보는 앞에서 성경도 읽고 기도하고 헌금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애들이 그걸 따라하는 거예요.
아멘.
제가 우리 애들도 이제 어릴 때 내가 고향께요. 그 고모나 이모 어려운 분들 그 명절날 찾아가서 인사도 하고 또 용돈도 조금 드리고, 뭐 그 보이려고 한 건 아니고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한 번은 우리 아들들이 그걸 보고 왔어요. 근데 그런 마음이 그걸 보고 있어서 그런 마음을 갖는 것 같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런 기회가 있으면 그렇게 할 것 같더라고. 아, 그냥 그렇게 하는 걸 보고서 이 각이 된 거죠. 그러니까 실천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내가 완벽해야 애들 가르친다는 아닙니다. 내가 완벽해야 교육해야 된다는 거 그건 아니에요. 그런 모범은 가장 효과적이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내가 부족을 해도 부지런히 말씀을 가르치고 교육해야 됩니다.
아멘.
꼭 내가 뭐 훌륭해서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목사지만은 내가 목사 훌륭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보다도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이제 같이 하니까 하나님이 명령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들한테 내가 완벽해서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아멘.
물론 부족한 거 있어도 옳은 걸 가르쳐줘야 돼요.
음.
부지런히.
아멘.
네 번째로 올바른 자녀 교육은 자녀가 잘못할 때는 훈계를 하라는 거예요.
음.
성경은 주의 교훈으로 훈계하며 양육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새는 자녀를 한두 번 하다 보니까 자녀가 귀엽다고 그냥 잘못해도 훈계를 안 하고 그냥 막 기르다 보니까 망치는 거예요. 그 지미 카터 대통령이 어릴 때 한번 크게 혼난 적이 있대요. 아버지한테 매주 맞고. 근데 호기심으로 교회 헌금 주머니에서 동전 하나 훔쳤다가 교회 교실 때문에 아주 그냥 엄청 혼났는데, 그날 이후로 이 카터 대통령은 그 큰 돈이 생길 기회가 여러 번 있었어도 그때 생각하고 절대로 그렇게 안 했대요.
음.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그를 다 거절했고 유혹을 삐르쳤답니다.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정직하게 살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많은 사람들 존경을 받고요.
그러고서 존경하는 자를 막 갖고 대통령까지 됐다는 거죠.
아멘.
근데 후일에 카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버지가 너무 고맙다. 그때 나를 엄청나게 때려준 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훌륭하게 됐다고 얘기하더라는 것이에요. 우리나라에도 지금은 작고하셨지만 우리 유명한 목사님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어릴 때요, 사과밭을 지나가는데 아주 사과가 먹고 싶어 사과를 몇 개 따가지고 집으로 가져왔어요. 어머니도 사과 좋으니까 사과 하나 드리면 어머니 좋아하실 줄 알았지. 어린애니까. 그랬는데 아이고 어머니가 얼마나 혼을 내시는지 당장 그 사과를 가지고 그 자리 고자에다 매달아 놓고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갖다 놓고 말고 곧다 그 자리로 실로 가서 매달아 놓고 오라고. 아이고 그래가지고서 그냥 아주 그거 매달아 놓고 왔는데 그 다음부터는 아주 남의 것은 절대 손대지 않았대. 절대로 손대지 않았다. 그러고서 아 그때 그 어머니가 그렇게 나를 가지고 고맙다. 그렇게 생각 말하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어느 사형수가 있었는데요. 아 이제 사형을 집행하는 날이요. 재판장이 너 마지막 할 말 없느냐고 그러니까 이 사형수가 아 어머니한테 할 말 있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들 마지막을 보러 오고 어머니가 거기 있으니까 그럼 가까이 가서 아들 무슨 말 하나 들으라고 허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어머니한테 그러는 거예요. 어머니 내가 귓속말을 해야 돼요. 가까이 좀 귀를 대세요 그러더래요. 그 귀를 이렇게 가까이 대는데 귀를 왈칵 뜯었어. 피 물어가지고 피가 철철 흘러. 깜짝 놀랐대. 보는 사람들도. 재판장이 엄중히 책망했어요. 왜 이러냐고. 근데 사형수가 하는 말이 내가 어릴 때 학교에서 연필을 훔쳐오고 공책을 훔쳐오면 어머니가 혼내지는 않고 그때부터 아유 잘했다 잘했다. 아 그래서 잘한 줄 알고 어릴 때부터 도둑질을 했다. 그런데 나중에는 강도질을 하고 나중에는 사람까지 살인하게 돼서 결국 붙잡혀 지금 이렇게 죽게 되었다 하고 원망을 하더라고요. 그때 회초리로 나를 못된 짓 한다면서 때려줬더라면 내가 이렇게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렇게 원망하더라는 거예요. 그 어릴 때 그걸 혼권에 내줬으면 자기는 죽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죠. 제가 전에 어린애들 가르칠 때 그 학부모들이 어떤 학부모들이 아, 선생님들이 애들 너무 혼낸다 막 불평하고 막 투덜거려요. 그래서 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아, 지금 혼내서라도 잘못된 거 바르게 가르쳐야지 버릇없이 그냥 방치하면 평생 애가 미움받는다. 이 사람 저 사람 미움받고 친구도 없이 따돌이 당하고 외톨이 된다. 그거 좋냐? 내가 안 때릴 테니까 그렇게 하는 게 좋냐? 그랬더니 아이고 <laughs> 깜짝 놀라면서 우리 말하는 거 귀담아 듣더라고요.
어릴 때 버르장머리 없이 막 하는 거 어디 나가면 애들한테 그 비원 바꿨어요? 어른한테나 애들한테 왕따 당하고 미움받고 평생 따돌릴 험한 인생 사는 거예요. 근데 어릴 때 때리고 가르치면 고분고분하고 순종 잘하고 말 잘, 그러니까 칭찬받고 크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훈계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아멘.
그때그때마다 성경은 이런 말이에요. 잠언서 13장 24절에 이렇게 말해요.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아멘.
자녀를 양육할 때 훈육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매를, 초다를 아끼지 말라는 거예요. 초다는 종아리 때리는 걸 아끼지 말아라. 잘못했을 땐 징계를 하고 또 때로는 사랑의 매를 들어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오늘날은 이거 잘못됐어요. 절대 손 못 대게 하거든요. 갈수록 이거 하나님 말 어긋나면 이거 그냥 실타래 얽히듯 날수록 골치 아픈 거예요. 반드시 초다를 아끼지 않고 훈계는 할 때 꼭 해야 됩니다. 그 이씨 조선 영조 때에 이름난 학자 이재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어렸을 때 아버지를 여의고 홀어머니 밑에서 양육을 받으며 자라났어요. 근데 그가 12살 때 그 어머니가 그를 데리고 자기 그 작은 아버지 이자 당대 정치가인 이만성 씨를 찾아갔어요. 아버지 없이 자란 까닭에 이 아이 앞날이 걱정돼서 이 아이를 좀 맡아 기르주십시오. 그러니까 그 작은 아버지가 괜히 귀한 집 자식 매를 때려 안 좋은 일 생길까봐 못한다고 거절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끝까지 아닙니다. 꼭 좀 맡아주세요 하고 끝까지 부탁을 해서 할 수 없이 그날 이후로 그 이재가 그 작은 아버지 집에 기거하면서 가르침을 받게 됐어요. 그 뒤 며칠 뒤에 그 이만성이가 형수님, 자기 이재의 어머니를 찾아가 무릎을 꿇었어요. 형수님, 용서해 주십시오. 이 일 어찌하면 좋단 말입니까? 글쎄 글을 읽으라고 분부하고 나갔다 돌아와 보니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마당에서 장난질이나 하고 있지 뭡니까? 그래서 정신 차리게 해주려고 매를 들었는데 그것이 잘못되어 그 녀석이 그만 죽어버렸습니다. 죽고 말았습니다. 끝까지 시동생의 말을 듣고 난 이제 어머니는 잠시 눈을 감다 뜨더니 아무 일도 아니라듯 태연하게 대답을 했어요. 괜찮습니다. 어찌 제 자식 놈이 미워서 매를 드셨겠습니까? 다 잘 되라고 하는 것인데 지 명이 짧아서 그것이 그렇게 된 것이죠. 이런 말을 한 거예요. 그 이만성 깜짝 놀랐어. 자기 자식이 죽었는데도 그거 제명이 짧아서 그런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그분이 다시 제자리에 앉으면서, 아우 형수님, 실은 모두가 거짓입니다. 제가 형수님을 시험했습니다. 형수님께서 그렇게까지 저를 믿고 아들을 맡겨주셨으니 이제부터라도 더욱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이렇게 엄격한 어머니와 아버지 교육을 받아 자란 이재가 20살 되던 해 과거에 급제해가지고 문인으로 우리나라 이름을 떨친 대학자가 됐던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방치하지 마세요. 항상 따뜻한 사랑의 품으로, 그리고 언제나 훈계하고 바른 길을 걸으라고 하게 해야 돼. 이것이 부모의 마땅한 도리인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거에서 못하면 나중에 후회해갖고 그때 가서 원망하는 거예요. 꼭 그렇게 자식을 잘 기르시고, 내가 못하면 즉 손자들한테도 그 자식들에게 이렇게 물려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